안녕하세요. 하남작은농부입니다. 이 고추밭은요, 사월 이십삼일 날 정식을 하였답니다. 고추를 심고 오늘 유월 일일이 되었어요. 네, 고추 얼마나 잘해 드리려고요. 오늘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. 저는 고추를 심고요. 이 가운데 고추 지지대는 임시용으로 그냥 박아 놓은 거고요. 요렇게 하우스 파이프를 비스듬히 두 개를 양쪽으로 해서요, 고추를 이렇게 심었어요. 그리고 고추가 자라면 이 가지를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줘 가지고요. 하나는 좌측으로 치우치고 또 하나는 우측으로 치우치고 해서 이렇게 벌려서 키워요. 그럼 뭐 통풍도 잘 되고 소독할 때도 손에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고 고추 딸 때도 편해지고요. 뭐 관리하기도 편하다 그러고요. 일단은 뭐 햇빛을 많이 보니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쪽은 또 고추 전용 지지대를 이용해서요. 요걸 이제 V자 지지대라고 그래요. 좀 더 깊이 박으면 좋은데 저는 그냥 나중에 뽑을 거 계산하고 네 포기당 하나씩 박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깊이 안 박았어요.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좌측줄 하나 나가고 한쪽 우측으로 나가게끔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근데 비닐하우스에 모기장 치고 소독을 최대한 이제 안 하고 있는데요. 며칠 전에 진딧물이 껴서 진딧물 소독약을 결국엔 했어요. 예. 그리고 지금 고추가 그리고 잘 크고는 있어요. 다른 분들은 여기서 두 번째까지 따줘요. 근데 저는 방아다리 첫 번째 것만 고추 따주고요. 두 번, 세 번째는 다 키우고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거는 기후가 안 맞거나 제가 관리를 못해서 영양 부족으로 해서 이런 거는 이제 떨어져 나갈 거예요. 이렇게 오늘은 고추밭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봄배추, 통배추를 심은 게요. 아주 하우스라 그런지 연하게, 너무 연하게 잘 크고 있어요. 저것도 감자도 홍심이 속노란 감자라고요. 밖에 감자 심은데 죽으면은 땜빵 하려고 뭐 그냥 뭐를 보놨던 건데요. 그냥 막 갖다 심었더니 쟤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오늘은 고추 크고 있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. 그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